보스죠, 보스. 블록맨. 때레때레떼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이 그죠? 그죠? 하지마! 하지마! 떨어지면 하지마! 이거 뭐야? 저거 자전거맨인가? 자전거맨. 오이! 망치, 요놈 자식 망치. 진정한 고수는 슬라이딩으로만 다니던데. 캐! 녀석아 다 막아내. 어쩌? 뚫어줘 연. 야, 저건 뭐야? 캐! 이 해바라기맨. 슬라이딩. 내가 록맨을 존나 싫어했었어. 옛날에 어렸을 때 록맨 무슨 재미로 하지? 막 그래서 록맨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아, 이게 이런 미친놈. 나는 마계촌을 좋아했고 록맨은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록맨을 또, 야, 이거 뭐야? 아예 안 죽어요, 형자님. 아예 안 죽어요. 지금은 무슨 재미냐고? 그냥 하는 거지, 멀디임이. 야, 이거 뭐야? 타이어맨! 타이어맨을 조심하라!
시오지와님 시온 인사하는 김에 후원 지금이니.
타이어맨을 조심하라! 하! 존나 어렵네, 존나 어렵네. 야, 뭐 처음부터야. 아니, 무슨 죽으면 처음부터야. 아, 그 고수플레이로 갈게요. 고수플레이.
자, 다시 고수 플레이 하고 있는데, 자, 고수 플레이. 고수 플레이 뭐예요? 고수 플레이 안 잡고 가는 거죠. 최대한 안 잡고 가는 거. 아유, 야, 새끼. 정말. 얘는 잡아야 되네. 고수는 잡지 않는다. 어서 오시오. 아, 이 새끼 죽여야 되는데. 채! 연병. 채! 와우. 성공심이야. 잘 가라, 이송아. 미끄러지듯이. 서이. 아, 지개미. 채! 허! 아, 뭐 어렵지 않네. 쉽네. 아유, 지개미. <laughs> 봐봐, 쉽네. 클리어. 뭐야, 보스가 아니었어. 보스가 아니었어. 저것이 보스일 줄 알았는데 보스가 아니었어. 채, 나와라 개생귀. 치컹치컹. 봐봐, 봐봐. 엄청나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빠르게, 빠르게. 와우. 야, 나 좀 하는데? 고수 플레이 좀 하는데? 허! 아우, 야, 연병. 피할 수가 없군요. 님 좀 하는 듯. 하! 지금이니.
어이! 어이! 아, 지개미. 저 염병한 로봇들. 허! 저! 잘한다. 아, 지개미. 아이, 쟤네들 뭐야, 계속 나와. 허! 촤! 야, 좀 하는데? 나 좀 하는 듯. 턱! 허! 아, 이게 또 이거다, 또 이거. 와, 이거. 야, 이거 하필이면 이게 또 미끄러지는 거야. 미끄러지듯이. 미끄러지듯이를 조심해. 아유, 난이 모르. 하지마! 아이, 처음부터는 아니잖아. 야, 무슨 놈의 무슨 뭐, 엘든링이야? 다크소울이야? 야, 처음부터는 아니야. 무슨 엘든링도 아니고 다크소울도 아니고 메가소울. 기계미 정말. 허! 뚫어줘연. 어서오쇼. 아, 록맨 처음 해봐요. 최초 록맨. 김마메 록맨 플레이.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아니야, 잘못했어. 아하하, 지개미. 죽어라!
야, 이거 뭐야? 야, 왠지 강해 보여. 쏴! 스웨이드. 스웨이드. 이것이 바로 스웨이드. 아, 이제 기계미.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야, 이거? 아이, 무조건 맞아요, 영자님. 영자님 무조건 맞아요. 아, 이거 어떻게 피해? 하지마! 화질은 기대 안 한다. 그렇지. 어, 블리자드잖아, 이거. 액티비딘. 블리자드인 줄? 옛날 디아블로 블리자드. 눈갱! 선경 비디오. 선경이 따라한 거네. 디즈니 거를. 엄청난 그래픽. Full 3D MMORPG.
Calling Buzz Lightyear, the galaxy's greatest hero. Skilled, courageous, and ever vigilant.
토이 스토리.
Leaping into action, Buzz Lightyear hurtles to the
참말 많어, 이미. 이런 게임 자막 없죠? 미션 어디야? 미션을 골라라. 미션 1.
Lightyear, a farmer from Joad just called in a 911.
안녕하세요. 난 흰수염이요.
You stop by and check it out.
흰수염 고래.
Okay, Buzz, let's run.
알겠어. 출발. 내가 코수염을 욕하지 마, 이 멍청한 놈아.
Lightyear could handle this plum in hypersleep.
에, 오늘따라 객기 존나 부리네. <laughs> 이거 뭐야?
Stop! In the name of Star Command.
그래픽 어쩔.
Sorry, no can do.
눈이 4개야. 얘는 눈이 4개. 더러운 눈이 4개인 용사를 잡아라. 파리 새끼. 파리 한 마리도 용납하지 않겠. 아, 이거 뭐야? 아야야, 뭐야, 새끼야. 아!
야야, 화면을 돌리려면 오! 레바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다. 화면 요 방향키로 돌려야 화면이 돌아간다. 그리고 놈을 맞추기란 정말 어렵군. 놈을 맞추는 방법은, 놈을 맞추는, 아, 좋았어. 해줬다. <laughs> 지구의 외계인들이 등장하다니. <laughs> 아, 씨발 어지러. 자, 이 외계인 녀석들아. <laughs> 이건 뭐야? 오! 오, 오는 뭐야? 오! 먹었다! 부스트팩! <laughs> 이것이 바로 부스트팩! 야, 이 탱크야, 뭐야, 이거 CG가 여기 있어. 아! 에너지가 필요해! 데려온 외계인 놈들. 자, 에너지다! 에너지! 보호망크리! <laughs> 자, 좋아. 야, 전기 치도리! 전기는 모두 구워주마! <laughs> 샷! <laughs> 자, 에너지다! 예, 뭐야, 좋았어. 멋진 보드! <laughs> 좋아. <laughs> 자, 지구를 침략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laughs> 아니, 이거 뭐지? 텔레포트! 멋지군! 떠지마! 말밥 같은 놈의. 자, 옛날 게임이니까 이해합시다. 옛날 게임이니까 이해하세요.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 삭제해주세요. 어지럽고 뒤지겠어요. 해도 해도 너무하군요. 최악의 똥게임이었어요.
보는 분들도 어지러웠을 거야. 자, 이번 게임은 뭘까요? 기대해 봅시다. Single track. Single track. 젯 모로. 젯 모로. 화면 16대9 앞서. 마운틴 듀 오토바이. 골라봐. 골라봐. 그래픽만 다르지 다 똑같은 자동차 오토바이. Track select. 이게 뭐야 이게. 야, 근데 은근히 이런 똥게임 이거 재밌을 수도 있어. 자, 간다! 오요요요 오요요요요요 오요요 오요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 지금 필드 그 해변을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죠. 마메 선수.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코너링인데요. 코너링!
아, 이런 전복사고예요.
자, 괜찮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try, try, try again. 한 번 더 기회를 주는군요.
그렇습니다. 물에 빠져도 죽지 않기 때문이죠.
자, 어디로 가는 거죠? 코너를 알려줘야 되는데요.
자, 우회전이에요.
그렇군요. 어디죠?
자, 아, 고마워요. 아이, 15,000원. 자, 우리 마메 선수. 자, 집중해야 되는데요.
자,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릅니다.
아, 이런. 손이 미끄러졌어요.
그렇습니다. 미끄러졌지만 트로피를 획득했어요.
자, 전방에 점프대가 보이는군요. 속도를 내줘야 되거든요. 속도를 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꼴찌가 아니기 때문에. 자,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좋습니다.
자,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게임을 재시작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군요. 꼬마형이 그래도 힘을 주면서 15,000원에 도네이션을 해주면서 힘을 내라. 자, 이게 뭡니까? 도로가 끊겨 있어요.
자, 괜찮아요. 낭떠러진 줄 알았어요. 하지만은 부실공사의 원흉으로, 자, 도로가 깨져 있죠. 하지만 이것이 레이싱의 어떤 도구가 될 줄 어떻게 알았겠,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멋지게 속도를 내면서 따라갑니다. 자, 그래도 앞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한문철 TV에 나오지 않고 아주 좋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안전운전 끝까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저기 전방에 선수 한 명이 보이고 있어요.
자, 어디로 가는 거예요? 자, 우회전 커리, 우회전 커리.
자, 좋아요.
자, 좌우로 기울이기를 통해서 드리프트를 멋들어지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코너링! 자, 좋아요.
하하, 지개미.
자, 괜찮습니다. 자, 우리 김마메 선수 그래도 완주해봐야죠.
그렇죠. 완주를 통해서 우리가 이 게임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줘야 됩니다. 자, 맘 같아서 때려쳤어요.
그렇습니다. 자, 또 보입니다.
자, 이제 자, 또 한번 올라가죠. 자, 올라갔어요.
야!
하지마. 자, 빠르게 삭제하고 우리가 물갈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